말하고 있습니다. 또 십사 절에서는 병든 자에게 장로들에게 기도를 청하라고 말을 하며 장로들은 그를 위하여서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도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엘리야의 기도를 예로 들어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기도의 중요성 혹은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한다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기도해야지 라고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기도의 중요성 그리고 능력 그리고 열심히 기도할 것, 간절히 기도할 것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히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야고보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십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어다. 십삼 절에 기도와 또 무엇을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까? 찬송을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시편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곡조를 넣어서 부르는 것이 시편이죠. 즉 야고보는 고난 중에서 기도하고 또 너희가 즐거워할 때에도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 중에 기도하는 것과 또 기뻐하는 중에 즐거워하는 중에 기도하는 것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쉽다고 생각이 듭니까? 어, 우리 성도 여러분들, 어, 자녀들에게 언제 연락이 많이 옵니까? 자녀들이 어려울 때 연락을 많이 합니까? 아니면 기쁜 일이 생겼을 때에 연락을 많이 합니까? 어, 제 경험상으로는 용돈이 떨어져서 이제 어려워서 부모님을 많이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힘들 때, 고난이 있을 때에 우리가 기도하기 쉬우나 기쁠 때에는 기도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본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감격이 넘쳐날 때에는 고난에 있던지 기쁨 가운데 있던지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기쁨 가운데 있을 때에 찬송하거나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는 우리에게 고난이나 시련이 찾아왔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본성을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련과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왜 이것을 허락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더 깊이 그리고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사 절까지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난과 시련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인내를 만들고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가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이 고난을 허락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내는 고난과 시련을 참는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기다리는 것이 바로 인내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깊은 신앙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깊은 신앙이란 고난이 있을 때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쁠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쁠 때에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기도가 무엇인지, 기도의 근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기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기도입니까? 아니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나님께 하는 것이 기도입니까? 이러한 기도는 어린아이의 신앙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처음 신앙생활 할 때에 이러한 기도를 하는 것이죠. 야고보는 본문에서 기도하라고 권면할 때 함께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께서 일하신다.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에 그 끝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죄의 사슬이 끊어졌지만 여전히 우리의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구할 수 없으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는 것입니다. 오직 유일한 중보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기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일어나서 우리는 기도가 내 이야기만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대화를 하는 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인이 하는 기도입니다. 아기들이 말을 못할 때에 어떻게 합니까? 배가 고플 때에도 소리를 지르죠. 그리고 기저귀를 갈아달라고 할 때도 소리를 지릅니다. 잠이 올 때는 어떻게 하죠? 또 소리를 지릅니다. 이때는 부모가 그것을 다 들어줍니다. 하지만 그 아이가 자랐을 때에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가 소리를 지른다고 해서 다 들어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소리를 지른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대화를 통하여서 그 아이와 부모가 충분히 교제를 나눈 뒤에 아이가 원하는 것을 주거나 아니면 부모가 그 아이를 위하여서 준비한 것들을 그 아이에게 줍니다. 기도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나 혼자 말하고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고 대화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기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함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당시에는 병든 자들이 많았습니다. 오늘날에도 병든 자들이 많지만 이 당시에는 의료기술이 없어서 더 많은 병든 자들이 있었습니다. 병든 자가 있을 때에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로 장로들입니다. 이 장로들 중에서도 뒤에 나와 있는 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한 사람이 와서 기도해줘서 나았을 경우에 우리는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병이 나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그를 위하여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병을 낫게 하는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한순간에 무너지기가 쉽습니다. 병을 낫게 하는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것을 금방 까먹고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이 기도했기 때문에 이 사람의 병이 나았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한 마음 때문에 그들이 쉽게 넘어지는 모습들을 종종 보곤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앉은뱅이를 만났습니다. 베드로가 이 앉은뱅이를 어떻게 일으켜 세우고 있습니까? 그에게 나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능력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 베드로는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내 능력으로, 내가 오래 기도해서, 내가 어떠한 기도의 방법을 통하여서 응답받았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전달해 주었기 때문에 응답받은 것을 우리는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십오 절에 믿음의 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야고보는 단순히 기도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믿음의 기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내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계획과 그 뜻을 가지고 계심을 믿는 것, 그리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신대원에 있으면은 본받고 싶은 사람들이 몇 분 있습니다. 어떤 분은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합니다. 자나깨나 기도하고 기도실에서 먹고 자면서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늘 성경을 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손에서 성경을 놓지 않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분들이 있죠. 이 중에서 가장 본받고 싶은 분은 이 두 가지를 다 하시는 분입니다. 성경도 늘 읽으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깨달은 말씀을 두고 기도하는 분입니다.
모든 신대원 전도사들이 이렇다는 거 아닙니다. 모든 전도사들이 늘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신대원 삼 년 생활하면서 딱 한 분을 보았습니다. 그분은 다른 교단 목사님이신데 편목 과정을 위해서 저희와 함께 공부하고 중에 있는 목사님이십니다. 그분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갈구하고 또한 그 뜻을 알고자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늘 성경 보고 늘 기도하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참된 모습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다 알고 있지만 이것을 제대로 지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을 성경 어디에서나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된 본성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기저기에서 기도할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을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고보를 통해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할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뿐만 아니라 야고보서를 시작할 때에 믿음의 기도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장 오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오 절에는 중심이 되는 동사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심이 되는 동사는 주시고입니다. 그것도 후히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전에 이 본문을 다룰 때에도 함께 나누었지만 여기서 후히 주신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시장에서 만 원어치를 샀는데 그 시장 주인이 덤으로 이천 원어치를 더 끼워준다라는 어떠한 양적인 개념의 후히 준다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후히 주신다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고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깨달아서 그것을 구할 때 아낌없이 곧바로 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후히 주신다의 참 의미라는 거죠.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을 구하기만 하면 반드시 주신다라는 것을 믿으며 구하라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야고보서의 첫 부분부터 오늘 본문의 끝을 맺는 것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서 반드시 이룰 것을 믿으며 그것을 두고 기도하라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의 기도를 예화로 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아까운 연기를 건드리지 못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열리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엘리야의 기도를 예화로 들 때에 야고보는 엘리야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엘리야가 대단한 사람, 죄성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연약하고 죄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열왕기상 십칠 장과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고 하나님 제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셔야 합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셔야지 저 바알을 섬기는 자들이 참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참된 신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가뭄과 비를 줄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엘리야에게 말씀하셨고 엘리야는 그것을 깨달아서 그것을 믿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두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야고보가 우리와 그 성정이 같은 엘리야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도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만이 믿음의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기도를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기도하고 내가 말하고 싶은 것만 기도하는 어린 아이와 같은 믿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깨달아서 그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래서 고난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우리가 즐거울 때도 기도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거룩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로 자랄 수 있도록 말씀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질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슬플 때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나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항상 기도하는 믿음에 굳게 서 있는 거룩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